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오르셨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데 그 얼굴 모습이 달라지고 의복은 하얗게 번쩍였다. 그리고 두 사람이 예수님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그들은 모세와 엘리야였다. 영광에 쌓여 나타난 그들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이루실 일, 곧 세상을 떠나실 일을 말하고 있었다. 베드로와 그 동료들은 잠에 빠졌다가 깨어나 예수님의 영광을 보고 그분과 함께 서 있는 두 사람도 보았다. 그 두 사람이 예수님에게서 떠나려고 할 때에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스승님, 저희가 여기에서 지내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초막 셋을 지어 하나는 스승님께, 하나는 모세께, 또 하나는 엘리야께 드리겠습니다. 베드로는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몰랐다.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는데 구름이 일더니 그들을 덮었다. 그들이 구름 속으로 들어가자 제자들은 그만 겁이 났다. 이어 구름 속에서 이는 내가 선택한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하는 소리가 났다. 이러한 소리가 울린 뒤에는 예수님만 보였다. 제자들은 침묵을 지켜 자기들이 본 것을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네. 여러분도 거룩해지고 싶으세요? 거룩해지고 싶으신, 거룩하고 싶지 않은 분들에게는 저는 아무 말도 못 드립니다. 네. 거룩해지고 싶으셔야 되고요. 예수님의 거룩함을 목격하고 싶으셔야 되고요. 나도 그렇게 거룩해질 수 있다라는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있으세요? 네. 근데 거룩함도 관심 없고 예수님이 거룩한 모습으로 하든지 말든지 내 말만 들어줬으면 좋겠고 <laughs> 뭐 예를 들면 이런 분들에게는 오늘의 복음이 전혀 소용이 없을 거예요.
그리고 오늘 모르겠습니다. 평소에 빛의 신비를 묵상하시는 분들은 정말 그 거룩한 변모에 대해서 굉장히 알고 싶잖아요. 더. 그죠? 더 알고 싶고 거기서 힘을 얻기도 하고 하셨을 텐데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강론을 새로 썼어요. 오늘 토요일부터 주일까지 강론을 했습니다. 근데 하고 나니까 빠트린 얘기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녁 미사는 강론을 지금 새로 써왔습니다. 예수님의 거룩한 변모에서 정말 꼭 기억하고 묵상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면 첫 번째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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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춰져 있던 예수님의 신성이 드러났다는 사실이에요. 사실 예수님은 평생도록 누가 신이라고 하겠습니까? 기적을 일으킨 것 외에는 정말 평범하셨어요. 자신을 위해서는 기적을 하신 일이 없습니다. 작은 아기로 태어나시고, 그죠? 그냥 이렇게 사시다가, 예, 그냥 이렇게 배고파 쫄쫄 굶고 뭐, 그죠? 그렇게 사시다가 십자가에 못 박혀 나약하게 돌아가신 그 모습만을 보여주셨죠. 근데 그렇게 꽁꽁 감추어져 있던 신성이 거룩한 변모에서 드러났다는 사실입니다. 이따가 좀 말씀드리겠지만 이 부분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신이라는 사실인 거예요. 예수님을 너무나 인간적인 모습으로만 묵상하면 인간적인 것만 요구하게 되는데, 예수님이 세상을 만드신 신이고 만물에 대한 권위를 가진 신이라는 것을 묵상하는 순간 우리는 나의 인간적인 바람들을 넘어서서 뭔가 영적인 것들을 바랄 수 있게 되거든요. 네. 하나 말씀드렸죠? 1번은 예수님의 신성을 묵상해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를 영광스러운 변모로 부르셨다라는 겁니다. 그게 오늘 제 2독서에 나와요. 2독서에 뭐라고 나오냐면 우리는 하늘의 시민입니다 라는 부분이 있죠. 그리스도께서는 만물을 당신께 복종시키실 수도 있는 그 권능으로 우리의 비천한 몸을 당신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은 모습으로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거룩하게 변모될 것입니다. 믿습니까? 네, 뭐 아멘 이런 거 나와야 돼요.
우리도 거룩하게 변모될 겁니다. 네. 지금 이 현실에서도 변화될 것이고, 우리가 죽은 다음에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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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스럽게 다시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에 대한 확신 없이 신앙생활하는 건 무의미해요. 그래서 실제 교리로도 우리는 신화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있다라고 말합니다. 신화가 뭐예요? 우리도 신처럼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단 교리가 아니라 가톨릭 정통 교리입니다. 우리는 믿고 희망하고 사랑하는 것으로 예수님과 닮은 사람이 됩니다. 누구나 그렇게 부르심을 받았어요. 그래서 프란치스코 성인 기억나시죠? 제2의 그리스도라고 불리면서 오상까지 받으신 여러분도 그 부르심을 받았고 여기 있으셔야, 확신이 있으셔야 돼요. 없으면 늘상 변화되지 않는 신앙 속에 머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기억하면서 이 예수님은 우리를 어디로 초대하시는 거예요? 산으로 초대하시는 겁니다. 산으로. 산으로 올라와라 라고 초대해 주시는 거예요. 근데 산에 오르려면 쉬운가요? 어려운가요? 어렵죠. 어렵죠. 산으로 오르려면 굉장한 노력이 필요해요. 근데 우리가 변화되지 않는 이유는 뭐죠? 산에는 안 오르고 변화만 되고 싶어서. <laughs> 그렇습니다. 때때로는 산에 오르고 싶지만 산에 오르는 길을 몰라서 또 그렇습니다. 거기에 대한 가장 확실한 길이 무엇이냐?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성모님에 대한 얘기입니다. 제가 오늘 강론을 준비하기 위해서 이제 성모님의 메시지를 좀 찾아봤어요. 거룩하신 변모 축일에 성모님께서 한 사제에게 주신 메시지가 있어요. 교회에 공인된 책인데, 다락방 기도에서 쓰는 책인데, 거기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오늘이 아니라 거룩한 변모 축일에. 사랑하는 자녀들아, 오늘은 나와 일치하여 내 평화의 산으로 올라가거라. 나와 일치하여 구원과 기도의 산, 순결과 성덕의 산, 순종과 온유의 산, 겸손과 자금의 산, 더욱 완전한 사랑의 산으로 올라가거라.
도전하시겠습니까? 겸손해지고 작아지고 순결해지고 성덕을 원하며 순종하고 온유한 삶으로서의 삶을 견디면서 올라갈 수 있겠느냐. 하지만 올라가야만 한다라고 이제 초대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덧붙이십니다. 너희의 개인적인 변모가 일어날 이 거룩한 산으로 올라가거라. 이 산을 올라가면 우리도 변화될 수 있다는 뜻이죠. 어떻게 올라가느냐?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사랑에 자녀다운 맡김의 정신으로 자신을 의탁하면서 올라가라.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니까 정말 나를 맡기는 겁니다. 맡기는 사람은 못할 일이 없어요. 내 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힘을 믿으면서 사니까. 그죠? 내가 죽더라도 주님이 내 안에 사니까. 이 말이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만물을 정화시키는 성령의 역사에 날마다 순응하며 올라가라. 이겁니다. 우리는 우리를 바꿀 능력이 없어요. 그죠? 우리를 바꿀 수 있는 유일한 능력은 성령이신 겁니다. 그죠? 근데 성령께서 우리를 바꾸시려면 우리 안에서 주도권을 갖고 있어야 돼요. 주인 역할을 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왜 안 바뀌는지 아세요? 이거 뺏기고 싶지 않아가지고. 내 삶의 주인은 나야. 내 맘대로 할 건데. 뺏기기 싫어가지고 철저하게 버티는 겁니다. 그래서 영적 인간이라는 건 영을 따라 사는 삶이거든요. 그리고 반대는 뭐예요? 육적 인간. 내 맘대로 하고 싶어가지고 바뀌고 싶지만 내 맘대로 바뀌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바뀌질 못합니다. 성령께서 나의 주인이 되면 바뀔 수 있다. 그렇게 올라가면 너희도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빛 안에서 완전한 변모를 선물 받을 수 있게 된다. 예. 그러니까 자신의 온 삶을 주님께 맡기고 성령을 나의 주인으로 삼으면 그리스도의 그 진리의 빛 안에서 내가 변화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좀 이해가 되시죠? 예. 이거 누구나 할 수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어렵게 우리를 그렇지 않아요. 예. 사실은 이 중에 저는 한 가지를 추가하고 싶은 게 성모님과 일치하여 올라가라라고 말했잖아요. 이게 성모님께 대한 신심입니다. 성모님과 일치하여 올라가는 것. 왜냐하면 성모님만큼 하느님께 의탁 잘한 분은 없죠. 성모님만큼 성령에 완전히 사로잡힌 분도 없죠. 성모님만큼 예수님을 사랑하신 분도 없죠. 그래서 성모님에 일치해야 된다는 거, 내가 성모님께 봉헌된다는 거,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변화될 수 있는 큰 힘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묵주기도하면서 변화되길 원하시죠, 그죠? 그럴 때 해야 되는 건, 성모님, 저는 당신께 봉헌합니다. 제가 당신 안에서 새롭게 태어나 예수님만 사랑하고 예수님만 바라보면서 지혜롭게 저를 다시 키워주세요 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도 성모님께 봉헌했잖아요, 내 자신을. 근데 아까워가지고 자꾸 다시 뺏는 겁니다. 아유, 아까워라. 다시 돌려받는 겁니다. 마치 빚 받듯이. 이러면 이제 다시 우린 실패하게 되는 거죠. 아무튼 어떻게 보면 표현하면 이렇습니다. 성모님께 자신을 봉헌해서 성모님의 작은 아기가 되면 성모님의 품에 안겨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편안하게 거룩한 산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예. 작은 자, 겸손한 자, 내 것이 없는 자. 근데 이게 이 세상에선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왜냐하면 자아실현이라는 것이 우리 시대의 화두잖아요. 내 뜻대로, 내 맘대로, 내 생각대로, 나의 꿈을 펼쳐라. 근데 성모님께 속하는 사람은 내 것이 없어요. 근데 놀랍게도 모든 것을 버렸지만 가장 나다운 사람으로 살게 되는 이 신비를 여러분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교황님께서도 비슷한 얘기를 하셨어요. 교황님께서 2019년에 사순 제2주일에 하셨던 삼종기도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 사순 시기 동안 우리 또한 예수님과 함께 산으로 올라갑시다. 그렇지만 어떤 방식으로 올라가야 합니까? 기도를 통해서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산으로 올라갑시다. 항상 주님을 찾는 기도, 침묵의 기도, 마음의 기도를 통해서 말입니다. 우리는 매일 조금씩이라도 묵상 중에 잠시 내적 시선을 그분께로 향하고 그분의 빛이 우리에게 스며들어 우리 삶을 비추도록 내어 맡깁시다.
비슷한 얘기죠? 네. 교황님께서도 기도를 통해서 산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항상 주님을 찾는 기도, 그리고 침묵의 기도, 마음의 기도를 말씀하셨어요. 성모님의 기도와 똑 닮아있죠. 그러면 그분의 빛이 우리에게 스며들어서 삶을 비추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우리 삶의 방향을 알게 되겠고, 우리 삶의 더러움이 드러나겠고, 우리 삶의 위선이 드러나겠고, 그죠? 그 따뜻한 기운으로 우리가 자라나는 거죠. 그죠? 따라오고 계시죠? 그래서 기도를 하지 않으면 여기랑 정반대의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주님을 찾는 게 아니라 늘 자신만 찾습니다. 자신만을 찾아요. 그러면서 주변의 모든 것을 소유로 생각하게 됩니다. 소유로, 소유로. 배우자마자 소유로 생각하잖아요, 요즘엔. 소유로 생각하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유혹이에요. 소유로 생각하는 순간 그 사람의 인생은 망가집니다. 네. 내 것이 아니에요. 주님께서 나에게 세상을 사랑하고 아름답게 만들도록 맡겨주신 거잖아요. 그죠? 자신만 생각하고 소유로 생각하면서 벽을 치면서 살게 되죠. 그래서 침묵의 기도가 아니라 늘 멈추지 않는 소음 속에 삽니다. 틈만 나면 스마트폰 보고, 틈만 나면 나를 웃겨줄 뭔가를 찾으면서 소음 속에 살죠. 그리고 헛된 대화로 빠져듭니다. 너 봤어? 그거 봤어? 하면서 팍팍팍팍 험담에 빠져들게 되죠. 자신을 찾다 보니까 고요는 사라지는 거고 결국 마음의 병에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나를 위로해줄 뭔가를 찾게 되죠. 술, 성, 그렇죠. 자신만 바라보다가 나를 찾아오신 예수님에게는 문을 닫아버리는 거예요. 그 빛이 들어오지 않아요. 그렇죠? 빛이 안 들어오니까 어둠 속에 살게 되는데, 이거를 오늘날로 표현하면 늘 나는 상처받은 희생자인 겁니다. 늘 사랑받지 못한 피해자인 겁니다. 한번 예수님의 사랑의 빛이 비추면 상처는 치유되고 나는 사랑받는 존재라는 걸 알게 되는데, 늘 상처받은 희생자이자 피해자로 사는 것에 묶여버리는 거죠. 예. 혹시 이런 분 계시면 안 됩니다. 문을 여셔야 돼요. 예수님을 향해 그 빛이신 분에게 문을 여는 방법은 기도 말고는 없습니다. 기도가 어렵다고 제발 하지 마십시오. 기도는 어려운 게 아니라 안 하는 겁니다. 버티면서 해보는 겁니다. 그쵸?
또 이어서 성모님께서 반복된 메시지를 이번엔 다른 연도에 똑같이 하세요. 너희는 나와 일치하여서 은총과 성덕의 거룩한 산으로 올라가거라. 그러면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빛의 비춤을 받아 변화될 수 있다. 똑같은 얘기가 계속 지금 겹쳐지고 있죠. 영광스러운 빛의 비춤을 받아서 변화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분께서는 세 명의 사도 곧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타볼산에 오르시어 그들 앞에서 모습이 변하신 것처럼 너희가 나와 함께, 나와 함께라는 건 성모님입니다. 성모님과 함께 겸손과 자금, 사랑과 순결, 침묵과 기도의 거룩한 산으로 오른다면 그분께서도 너희 앞에서 신적 영광의 찬란한 빛에 쌓인 당신 자신을 드러내실 것이다. 그러니까 거룩한 변모를 보는 것만으로도 그 빛이 우리를 변화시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묵주기도를 하면서 거룩한 변모의 신비를 묵상하고 그 신비를 체험하게 되면 그 빛이 나를 변화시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걸 조금 해설해 보면 우리가 이제 거룩한 변모의 산에 오르면 그분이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거예요. 그분의 신성을 드러냅니다. 신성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 이제까지 알고 있었던 우리 신앙생활은 조금 달라한 면을 이제 보게 됩니다. 사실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인간적인 요구를 계속 하잖아요. 그렇죠. 인간적인 요구를 하고, 에이, 예수님 뭐 기도도 안 들어주고 뭐 말씀하신 대로 안 되잖아요. 뭐 이렇게 약간 인간적인 불만을 표현하고 불평을 표현하잖아요. 근데 그분의 신성이, 아, 이분이 신이구나. 이분이 감춰져 있었지만 정말 아기처럼 연약한 아기로 태어났고 연약하게 돌아가신 분이지만 신이었구나라는 확신이 들면 그 사람은 이제 예수님의 말씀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인성만 묵상하는 사람, 인간적인 위로와 인간적인 성공만을 위한 사람, 거기에 그걸 위해서 예수님을 이용했던 사람은 예수님 말씀을 의심해요. 에이, 인간일 뿐이, 인간인데 뭐 그냥 조금 덕 있는 사람으로 생각하게 돼요. 근데 신성을 탁 받아들이면 예수님의 말씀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조금 잘못하더라도 그걸 문제 삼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분이 세웠고 그분이 무너지지 않는다고 했기 때문에 그걸 문제 삼기보다는 내가 교회를 사랑해서 세우기 위해서, 우리도 교회니까 문제 삼지 않습니다. 그분의 신성이 세우신 교회이기 때문에.
그리고 부활을 진짜 믿게 됩니다. 약속하신 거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인간일 뿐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부활을 의심해요. 에이, 진짜 우리가 죽으면 부활해? 약간의 의심을 가지고 부활이 없는 것처럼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인간적인 모습을 기억하고 우리의 인간적인 바람들을 기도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정말 신이신 예수님, 그래서 우리가 더 큰 거, 천국을 바라고 우리가 영적으로 거룩하게 우리도 빛나는 사람이 될 거라는, 그죠? 우리의 생각과는 차원이 다른 그 지혜에 청하는 우리의 삶이 인성에 대한 어떤 신심과 신성에 대한 신심이 겹쳐지면 우리는 변화될 겁니다. 그래서 저절로 그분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려 절하면서 영광과 흠숭을 드리는 경외의 삶을 살게 되고, 경외로서 지혜를 얻게 되고 지혜롭게 변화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영광스럽게 다시 오실 그 재림을 기다리면서 우리의 삶을 바르게 고쳐나가겠죠. 네. 그래서 그분의 신성, 거룩한 변모를 묵상하는 건 이토록 중요하다. 결론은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거룩해질 수 있다. 거룩해지실 거죠? 네. 거룩해질 겁니다. 여러분이 그토록 변화되고 싶지만 변화되지 않았던 그 실패의 경험은 이제 치워버리시고 거룩한 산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오르면서 그 변화되는 기쁨을 체험하시면 좋겠어요. 누구와 함께? 성모님과 함께. 그리고 성모님과 함께 예수님의 거룩함을 바라보며 그 거룩함이 나를 변화시키도록, 네. 모든 것을 주님께 영광을 드릴 수 있는 삶으로 변화되도록. 아무튼 그 부르심에 여러분 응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